제가 공백기가 길어지니까 면접에서 관련된 질문이 들어올 것 같다는 생각은 미리 예상을 좀 했었고요. 제발 공백기에 대해서 물어보지 마라, 제발 좀 안 물어봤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면접에 가면 어김없이 공백기에 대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자신감 없게 주눅이 들어서 답변을 겨우 해도 그 이후로는 질문 자체가 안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렇게 간혹 들어오던 면접의 기회도 탈락으로 계속 실패하니까 정말 면접에서 떨어지면 저는 이불 덮고 며칠 누워 있었거든요. 그렇게 공백기에 대한 답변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하던 중에 우연히 조언을 들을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면접관이 공백기를 물어보는 건 너를 진짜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다. 저는 그때 좀 뒤통수 한 대를 맞은 느낌이었어요. 아, 그냥 내가 우선적으로 주눅이 들어서 나 스스로 잘못된 프레임에 나를 끼워 넣고 있었구나. 사실 공백기가 길었던 게 죄는 아니잖아요. 그냥 사정이 있었던 건데. 그걸 이제 면접관이 저에게 물어볼수록 저는 이미 무덤을 제 스스로 파고 들어가서 떨어뜨려 달라고 했었던 거죠.